다빈치 자세 저번에 배웠던 동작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해먹 앞으로 오셔서 자, one-winged monkey 할 때 몽키 자세 들어갔던 거는 똑같아요. 자, 꼬리뼈 위에서 밑으로 눌러주면서 V자. 스윙이 생기면 힘드니까 손끝 바닥을 짚어주면서 멈춰요. 자, 이때 허벅지 많이 아파요. 마음의 준비하고 심호흡하면서 허벅지 앞에 있는 해먹 잡아주기. 한 번 더 힘을 내서 발목 위에 있는 해먹 잡아주기. 이제 무릎을 한쪽, 한쪽 쏙 넣어요. 자, 이때 올라올 때 팔 힘뿐만 아니라 골반을 열어주면서, 그렇죠. 골반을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편안하게. 자, 올라올 때도 이제 배운 사람처럼 올라올 거예요. 두 다리를 밑으로 쭉 눌러주면서 우아하게, 그렇죠. 얼추 느낌 나오는데요. 자, 허벅지의 자극 느껴볼 거예요.
진짜 아파요.
체어 포즈로 앉아서 처음에는 막 죽을 만큼 아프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시원한 자극으로 바뀌거든요. 네, 좀 느껴지세요?
전혀 시원하지 않아요. 지금 굉장히 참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아픈데요?
그죠? 허벅지 하체 부종이 저번에도 좀 있으셨어가지고 서혜부 마사지 하실 때는 발끝을 바닥으로 내려서 속옷 라인에 딱 해먹을 끼워주실게요.
네.
네, 서혜부 마사지 자극 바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죠?
어.
자, 양쪽 해먹을 잡고 등을 살짝 누워주시면서 오른 무릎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걸어주세요.
네.
그죠? 아까 man in the moon 자세 할 때 한 다리를 걸치고 위로 올라왔었죠. 그거랑 비슷해요. 좀 동작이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무릎 그대로 걸쳐주시면서 이제 오른팔만 앞으로 꺼내보고 왼팔 뒤로 열어주면서 오른다리 스르르르. 자, 아까 무릎 짧아졌던 근육 풀어줬어요. 그 근육을 넓게 펼쳐주시면서 우아한 자세. 자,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볼까요? 오른손의 위치가 저랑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죠?
아, 발 밖으로.
그렇죠. 무릎을 밀어내면서 우아하게 옆선 한번 보여줘요. 둘, 셋. 자, 여기서 사이드 팅커벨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왼쪽 해먹을 잡고 올라가요.
그렇죠. 허리를 열어주면 되는데요. 자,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오른쪽 손바닥 천장 향해 잡고 왼팔 꿈치를 바깥쪽으로 꺼냅니다. 좀 불안하지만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손바닥을 천장 향해 잡아주고 어깨를 왼쪽으로 빼요. 자, 이제 오른 다리를 쭉 뻗어주고 배꼽을 바닥을 향할 수 있게 팔 힘을 이용해서 허리 들썩. 그렇죠. 힘 너무 좋아요.
우와.
왼무릎 접어서 팅커벨 아까보다 다리가 더 높아졌어요. 둘, 셋, 숨 쉬고 계세요?
아니요?
셋. 자, 이제 왼쪽 어깨 거울을 바라볼 수 있게 돌아주면서 해먹과 해먹 사이로 왼다리를 쏙 집어넣어요.
어떻게요?
해먹과 해먹 사이로 왼다리 무릎을 펴서 쏙 집어넣어요.
이렇게요?
아니요.
<laughs>
<laughs> 또 힘이 꼬아지고 있네요. 저 도와드릴게요. 자, 왼다리 해먹 안으로 넣어요.
제발.
왼다리 해먹 안으로 넣어주세요.
뭐라고요? <laughs>
자, 왼다리를 해먹 안으로 넣어야 돼요. 예.
이거 그 오른다리예요.
어우.
<laughs> 이게 오른다리거든요, 선생님.
다시. 안 되겠. 아까 너무 힘드셨나 봐요. 어떡해.
이 자세 뭐예요, 지금? <laughs> 이 자세 뭐예요?
다시 새로운 은세 씨 자세.
<laughs>
은세 포즈. 자, 천천히 오른다리 내려서 내려오실게요.
밖으로 빼요?
네.
뭐 배우다 보면 당연히 이런 자세들도 나오고 다양한 동작도 나오죠. 어머, Man in the Moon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laughs> 다시 내려오실게요. 딱 많이 났어. 어떡해. 자, 한 번 더.
잠시만요. 쉬었다 갈게요.
네. 네, 이제 사이드 팅커벨 연결하시면서 착지하는 동작까지 배워보실 건데요. 은세 씨는 너무 힘들어서 먼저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저는 속도가 빨라서 먼저 내려왔습니다.
보셨죠?
<laughs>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 팔꿈치를 앞으로 꺼내서 왼다리 펼쳐주고 은세 씨가 유연해서 이렇게 허리 후굴하는 자세까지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그 다음 돌아서 내려오실 때 오른 무릎을 거울 쪽 방향으로 꺼내주면서 바로 정면을 바라봐요. 그럼 아까 봤던 다빈치 자세가 돼요. 너무너무 재밌죠? 자, 여기서 그냥 내려오지 않고 아까 배웠던 동작 Man in the Moon 자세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돌아오는 걸 여기서도 응용해서 오른 다리를 해먹과 해먹 사이로 쏙 넣어주시면서 올라오면 아까 봤던 Man in the Moon 자세. 이렇게 다양한 응용을 섞으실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네.
자, 이제 왼발 끝 낮추고 내려오시면 저도 은세 씨처럼 탈출.
축하드립니다.
<laughs> 탈출했어요.
<laughs>